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성용입니다. 오늘은 어떤 몰카를 할 거냐면 여기 선에다가 소금을 조금씩 뿌려놓을 거예요. 이때 우리 잼춘이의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초이스. 빨리빨리 안 오냐?
빨리 왔잖아. 왜 이래?
요새 시간 개념이 없어진 것 같아.
그게 아니고 내가 오는데 무거워서 오기가 힘들더라고.
왜 무거워?
왜? 백이 무거워서 내가 오기 힘들어서 그랬다.
야, 확실히 나만 할 때는 예의를 지켜주는구나.
장난치야, 꾸라다.
그렇지.
180이야, 180. 야, 아니 근데 뭘 이렇게 많이 사가냐?
아, 이것저것 좀 오늘 오랜만에 또 여유도 좀 즐기고 커피 한잔 먹으면서 얘기하는 거지 뭐.
아니 근데 이런 게 사실 우리가 어울리냐? 우리는 제육덮밥이야. 왜 이래? <laughs> 제육에 김 해가지고 알지? 김치찌개 시켜서 깔끔해 하니 이게 왜 그러냐?
근데 우리도 사실은 야, 브런치 정도는 가져야지.
<laughs> 뭐?
어? 언제까지 우리가 맨날 제육볶음 먹을 거야. 우리도 케이크도 좀 먹어보고. 이것도 우유 생크림이에요.
아,
그럼 깔끔이야.
깔끔하긴 하네. 깔끔하긴 하네.
그래. 이것도
나는 이건 아니야. 난 이거 먹을래.
같이 메인들만 산 거야 지금. 아, 생크림도 여기 시원하고.
아, 아니 여기가 빵을 직접 구워?
나는 아메리카노도 아메리카노인데 빵집이 사실 맛있는 데를 가야 뭔가 아메리카노 먹으면서 빵 같이 먹어야 맛있거든.
어. 아니 맛있네. 잘하네. 아, 그러니까 내가 뭐냐면 이거야. 내 입맛이랑 안 맞아. 왜냐면 나는 아예 제육 그런 거 있잖아. 그 고급스러워.
그러니까 너무 한식이야 너. 브런치 정도는 가져야 돼. 우리도 여유 즐길 때 즐겨야지.
어, 어, 어. 아니 근데 맛은 있어. 확실히 알잖아.
왜냐면 우리가 맨날 아메리카노만 먹고 막 입이 심심할 항상 그랬잖아.
그러니까.
그래가지고 빵이랑 이것저것 좀 시켜놨어 일단.
아니 이거를 먹고 밥 먹었어? 아니면 차라리 뭐를 하나, 아니면 오랜만에 이제 소주 한 잔을 먹든 먹은 거야?
밥을 또 먹어?
아니 아침이고 아침이고 우리는 지금 저녁이고.
브런치를 네가 진짜 좋아해.
그러니까 이걸 점심을 먹고 어쨌든 하나 더 빨아야 될 거 아니냐. 내 말은 그 말이지.
맛있지?
아니 근데 이게,
왜?
아니 형 먹어봐. 좀 이상해.
아니 난 먹었어. 난 이거 이게 맛있는 건데? 뭐야? 괜찮은데?
아니 그러니까 나도 이런 거 알잖아.
유독 외로워. 그러니까 나도 계속 떠나려고 하는 거야.
나중에 뭐 여자친구 만나거나 이러면 항상 빵 있지. 빵 맛집으로 가.
근데 형이 연애를 알아?
모르지만서도
근데 나한테 이런 걸 알려주지를 말어. 기분이 안 좋아.
모르지만서도 린스타 감정이 있잖아.
왜 이래?
진짜 여자들이 좋아하는 건 뭐야? 브런치야. 이렇게 이쁘게 맛집, 샵 빵, 샵 맛집, 샵 남자친구가 데려온 해줘야 된다고.
나랑 나랑은 안 맞아.
안 맞아도 먹어버릇 해야 돼.
아니 너무 세. 아, 씨발 너무 세.
초코가 친하다는 거야?
어, 존나 세네.
근데 빵을 알지? 여기 옆사이드가 제일 맛있는 거.
업사이드 나발이고 그냥 그래. 그 말이 맞지. 봐봐, 위에가 너무 세.
아니, 밑에를 먹어야지. 여기 빵이 맛있는 건데. 여기 빵이 맛있는 거야.
다르잖아. 그래. 어쩐지 씨발 할 줄 아는 사람이 얘기를 해줘야지 마.
너 나중에 여자친구 이 지랄 하지 마. 너 빵 먹을 때도 속으로 위에 거만 처먹지.
그래.
안 좋은 습관이에요. 천천히 빨아라, 천천히.
아, 씨발 이게 더 세.
뭐가 세?
아니 세.
원래 그렇게 먹는 거야.
간을 존나 세다고 그거 안.
약간 카카오 느낌인데.
카카오가 아니고 씨발 그거 아니야.
왜 어떤 건데?
아니 막, 아우, 뭐야, 뭐 이상해.
왜 어떤데?
먹어봐.
맛있는데?
아, 씨발 이거 아니야. 먹지 마, 먹지 마.
맛있는데?
먹지 말라고.
아니 네가 먹을 줄 모르는 거지.
똑같아.
야, 주댕이 다 찔러지고 지금 많이 먹었어 지금.
아,
처먹고 와. 적당히 빨아야지. 무슨 빵 밑에를 다 처먹고.
너무 오지 마. 너무 오지 마. 아!
내가
아, 이것도 못 갔어.
너 내가 너랑 야, 물 먹고 와. 너 내가 감성이 아예 안 맞아. 아니 네가 못 먹는 거야. 아니 내가 다른 빵 사갖고 올까?
아우. 아니 물도 세 여기는. 존나 차가워 얼음을.
여기는 찐해 깔끔이야.
그래.
물도 사갖고 와?
와! 우와!
왜?
아, 왜?
네.
겁나 세. 뭐야?
사실은 사장님하고도 얘기를 했지만 여기 종이 안에 소금을 제가 넣었고요. 여 머핀도 제가 밑에다가 소금을 넣었고요. 너가 물 먹는 사이에 내가 또 여기 아메리카노 소금을 듬뿍 넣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짠맛! 예. 지금 짠하게 또 울고 계신데, 왜냐면 그동안 우리 잼춘이랑,
와, 진짜 오랜만에 제대로 당했네.
예, 요즘 우리 잼춘이가 또 캠핑에 빠져가지고 요즘에 정신이 해이해졌단 말이야. 너 그전에도 간장게장 짠맛을 당했지만 어떻게 보면 또 짠맛에
아, 뭐가 이렇게 씹히냐? 아!
맛소금, 예, 맛만 살짝 보여준 거고,
아니, 씨발, 왜 맛소금을 넣냐고, 커피에. 왜? 오랜만에 봤는데.
너랑 술 한잔 하면서 짜게 굴 줄 알고 오늘 네가 쏴. 가자.
그거 다 소금이야?
다 소금이에요.
아, 왜 이래, 정말.
너는 짠맛을 되게 좋아해. 그러니까 살찌고 개 예병 지랄.
어쩐지 사장님이 그래서 웃은 거야, 나보고?
그렇지. 개이 쌍놈의 새끼야.
아, 저 씨발, 왜 그래?
나와, 밥 먹으러 가게. 깨끗이 치우고 나와. 깨끗이 치우고 나오라고.
뭘 깨끗이 형 때문이 아니야.
네가 엎질러진 물은 네가 치워야지.
소금을 왜 넣냐고, 그러니까.
그러니까 왜 짜게 구냐고.
아, 씨발, 진짜.
구독을 할 거예요. 좋아요 눌러줘요. 알람 설정까지요. 용이를 위하여 용이 지켜봐줘요. 용이 지켜봐줘요. 야요.